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연주자 김은지입니다. 오늘 연주한 곡은 바로크 음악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의 작품 샤콘느입니다. 바흐 무반주 파르티타의 곡들 중 제일 어렵고 화려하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공연 영상을 보시면 본 연주곡을 기획한 의도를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샤콘느 곡을 선택해 주신 이유는 오늘의 전시와 콜라보하는 과정을 순환을 통한 변화라고 하셨습니다. 작품 구상은 이선영 미술평론가의 글 중 발췌하여 전달 주셨는데요. 무지개처럼 스펙트럼을 이루는 띠의 무리가 요동을 치며 뻗어나아가 운동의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 끝은 좀 더 가는 선으로 연결되어 더 복잡한 운동을 이어간다. 전환을 포함한 순환의 여정이다. 이러한 여정은 자연과 인간 그리고 우주까지 아우르는 풍부한 은유로 거듭하여 각자의 관객이 순환을 무엇으로 간주하는가에 따라 다양한 울림으로 다가갈 수 있게 연주 연출을 부탁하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관객분들도 함께 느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큐레이터 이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전시는요, 전용환 선생님의 조각전. 전시 명칭이 TRANSFORMING CYCLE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해보면 순환의 지속적 변형 정도의 의미로 저희가 번안해서 이 뜻을 새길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전용환 작가는 추상적 연역 결과를 시각화하는 독특한 작업을 보여줍니다. 이런 케이스가 흔치 않은 경우라서 여러분들이 전용환 작가의 작품을 보실 때 어떤 구체적인 형태를 기대하신다면 약간 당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추상을 시각화한다라고 하는 측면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은요, 화살표로 그 운동의 확장, 그 다음에 안과 밖이 하나로 모아들고 또는 바깥으로 이렇게 확산되는 형태의 다양한 변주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양한 변주가 보여주는 그런 다양한 모양새의 공통점이 수학적 세계관이라고 하는 놀라운 그런 관점을 저희한테 제공합니다. 이런 추상 작품을 보시는 즐거움이 전용환 작가의 조각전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충분히 만끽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겁니다. 전용환 작가의 이 조각전은 당진문화재단에서 기획 초대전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올해의 당진 작가라고 하는 그런 지속적인 프로그램의 8회째 수상자가 되어서 이 전시를 초대받아 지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